대검 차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범죄 피해자를 검거했다라면 제일 먼저 하는 게 휴대폰 압수죠. 대략 그렇지 않습니까?
예, 보통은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피피티 보시면 십이월 팔일 날 검찰이 김용현 전 장관 휴대폰을 압수했을 때 그건 깡통폰이었죠. 안에 내용이 거의 없는 유심칩을 여러 번 바꿨던 폰 아닙니까?
위원님, 저희가 십이월 팔일일 때는 비화폰이라는 걸 알지도 못할 때, 못했을, 못할, 네, 알지도 못했을 때입니다.
네. 아니요, 그 제가 묻는 말에 답변하시면 될까요? 아니, 그러니까요. 김용현 전 장관이 들고 왔던 핸드폰은 소위 말하는 깡통폰이었던 거지 않습니까? 제 묻는 말에 이야기.
그러니까 본인이 휴대하고 있는 휴대폰을 저희가 압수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이후에 비화폰이 논란이 되고 있고 비화폰이 비상계엄의 블랙박스라는 게 확인되고 있고 오늘 경호처에서 김용현의 비화폰이 봉인되어서 경호처에 보관하고 있다. 그러면 검찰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비화폰을 확보해야죠. 맞습니까? 아닙니까?
제가 이제 정확하게 누구 비화폰이 압수했는지 기억을 못하지만 상당 부분 비화폰이 압수도 예.
아니요, 김용현의 비화폰이 지금 잠시만요. 김용현 전 장관의 비화폰이 경호처에 있다고 오전에 지, 진술이 나왔잖아요. 앞서 진술 못 들었습니까? 경호처 담당 경호관 이야기했잖아요.
저는 그 제 것만 챙기지 뭐 남의 거 진술을 잘 예,
아, 자, 그럼 다시 확인할게요. 남의 질문도 좀 들어보십시오. 왜냐하면 다 관련돼 있으니까요. 김용현 전 장관이 사용하던 비화폰이 십이월 십이일 또는 십삼일에 경호처로 반납됐다는 겁니다. 지금 밀봉돼 있, 봉인돼 있어서 경호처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확보해야 되겠죠?
검토해 보겠습니다.
검토하는 게 아니라 당장 확보해야죠. 지금 두 달이 넘어가잖아요.
아니, 본인 돼 있다니까요.
내란의 주요 종사자의 핸드폰이 지금 어떻게 사라질지도 모르는 상황이면 누구보다도 먼저 나서서 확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음 피피티 봐주십시오. 앞서 몇몇 의원님 질의하셨는데요. 김성훈 차장의 일 차 구속영장 때는 당연히 비화폰 기록 삭제 내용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차에는 저렇게 들어가 있는 거 아시죠? 직권남용으로 해서 비화폰 기록 삭제라는 부분 기억 확인하십니까? 이거? 경찰의 구속영장 이 차 구속영장에는 들어가 있, 그렇죠?
아, 이, 아, 예, 예, 예.
자, 그러면 제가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일 차 영장에는 체포영장 방해만 돼 있었고요.
예, 예, 맞습니다. 이 차에 아마 비화폰 기록 삭제에 대한 부당 지시가 들어가 있었을 겁니다.
이 차 영장에는 예,
직권남용으로. 맞죠?
이 차에 들어 있습니다.
예, 예, 이 차에 들어가 있는데 제가 여쭤볼게요.
예, 예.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가장 큰 이유가 증거인멸을 막는 거 아닙니까?
본인에 대한 범죄 사실에 대한 증거인멸 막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본인에 대한 증거인멸. 아니, 그런데
본인의 범죄에 대한 증거인멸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김성훈 차장한테 우리가 내란죄를 적용하는 게 맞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 대검 차장님 말씀은 내란죄를 적용하기 해야 되기 때문에 직권남용이 안 된다. 아니면 별도의 영장 내용을 기재하라 이런 건데 그 말이 안 됩니다. 다음 피피티 보시면요.
구속영장 청구 이유는 증거인멸 우려가 핵심입니다. 아니, 제가 다, 다시 또 여쭤볼게요. 차장님, 세 번이나 구속영장이 기각된 사례가 흔합니까? 검찰로부터 기각된 사례가? 그 사례가 흔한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흔합니까?
경찰에서 저렇게 세 번 영장하는 것도 굉장히 흔한, 흔한 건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요. 계속 기각을 하니까 영장을 청구하겠죠. 기각한 사례가 흔치 않죠. 흔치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 그럼 또 하나 여쭤볼게요. 김성훈 차장이 구속에 이르는 범죄가 아니라고 지금 대검 차장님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판단할 땐 그랬습니다.
일 분만 주시면 마무리.
예, 마무리 주세요. 예.
대검 차장, 대검 차장님 보시기에는 구속에 이르는 정도의 범죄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게 심각한 상황에 대한 판단 미스고 인식의 오류인 겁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지금? 자, 그 부분 따로 따지기로 하고 마지막 다음 피피티요. 앞서 차장께서는 문건을 봤는데 문건의 내용이 아, 보안성 강화라고 되어 있다. 이 번 보시면 됩니다. 문건에 보안성 강화라고 적혀 있거든요. 예?
예.
그 내용은 김성훈의 주장이에요. 관계자 모두는 증거인멸이라고 검찰에 가서 진술했잖아요.
그 문건에 보안성 강화로 돼 있지 않나요?
그죠? 아니, 제가 여쭤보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문건의 제목만 보안성 강화이지 관계자들은 증거인멸을 지시했다라고 진술했잖아요. 안 했습니까? 제 말이 거짓입니까?
일부 진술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예.
진술이 있는데, 증거인멸 진술이 있는데 왜 영장을 기각하냐라는 거죠. 지나가는 국민들이 이걸 상식적으로 이해하겠습니까? 그것도 세 번씩이나요?
의원님, 증거인멸로 지금 구속하는 게 아니고 보안폰 삭제.
아니, 이게 구속에 이르는 범죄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위원장 대답해도 되나?
네, 하십시오.
예.
예.
그 위원님, 그 보안폰, 보안, 그 비화폰 그 삭제 지시가 그게 범죄가 아니고 그거로 인해서 직권남용이 되냐 안 되냐거든요. 직권남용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목적성, 합-, 그 상당성, 그다음에 이제 책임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성립하는 건데 단순히 그게 뭐 삭제 지시했다 해갖고 바로 그 직권남용이 성립되는 건 아닙니다.
대검 차장님만 그렇게 보시고요. 지나가는 국민 모두는 그렇게 생각 안 할 겁니다.
저희가 이제 기록을 전체를 보고 판단해서 그 수사검사가 그렇게 결정을 한 겁니다.
대검이 이상하게 판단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